안녕하세요, 청인이에요. 오늘은 박진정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십만원 구성 영상이고 세 배이시기 때문에 삼십만원 이상으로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칠만원 이상 구매하셔가지고 무료 배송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. 먼저 대떡매들이 들어가는데요. 이건 다 큐쟁님 출처드리고 빙고 떡매 한 권, 까미 두 권씩 해가지고 총 이렇게 다섯 권이 들어갑니다. 뽀두 노랑 일기 두 권, 셀카 찍는 두콩이 두 권, 뽀두 딸기 케이크 두 권, 뽀두 무지개 나라 두 권, 뽀두 우주여행 두 권 이렇게 이거 뽀두 떡매들은 여섯 권 들어갑니다. 분홍 리본이랑 초록 리본 이것도 두 세트씩 네 권 넣어드렸고요. 이런 모찌랑 뽀뽀미님 출처 뽀두, 그리고 이렇게 모찌랑 그다음 이거는 백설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네 권이 들어가고, 녹차빙수 말랑이 한 권, 큐쟁님 출처 거래 감사합니다 떡매 모찌, 이런 떡매도 한 권 들어가고, 쏘쏘한 방구님 출처 여운양 한 권, 인형 뽀두 떡매 모찌도 두 권 들어갑니다. 이런 모찌 떡매도 한 권 들어가요. 빈님 출처 로비어 들어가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미니 떡매들이 들어갑니다. 팔십팔 사이즈 떡매들이에요. 몽몽님 출처 도무송, 뽀두 팅커벨, 그 다음에 농, 농부 모찌, 공주 모찌, 요거는 시험마키님 출처, 레터님 출처 이렇게 모찌가 이렇게 들어가고, 소순방구님 출처, 유부님 출처 두부까지 이렇게 들어가고, 뽀뽀밍님 출처 이런 도무송 한 세트까지 들어가고, 마린 로비어 두 세트, 빈님 출처 한 세트, 쏘쏘방구님 출처 이런 또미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, 쫄쟁님 출처 삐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음료수 두부 두 세트, 그 다음에 인스 엄청 많이 넣어드렸는데 그 다음에 인싸 두부, 그 다음에 이런 두부, 시험마키님 출처, 뽀뽀밍님 출처, 무지개 두부, 이거는 쫄쟁님 출처 까미랑 나래님 출처, 그 다음에 두부 다꾸생활 인스 두 세트랑 레스토랑 영양 두 세트, 놀이터 두부 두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들을 이렇게 많이 넣어드렸고요. 인싸 두부 인스가 한 세트가 더 들어가고 탕진잼 인스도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바미님 출처 한 세트, 벚꽃집 두부 두 세트, 그 다음에 <laughs> 이렇게 도무송들이 이 정도가 더 들어가는데요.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이것도 한 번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부 name tag 한 세트, 이런 두부랑 그다음 이런 수수, 감자님 출처 매미랑 그다음 빈님 출처, 그리고 반디님 출처 까미랑 앨리스 볼이랑 그, 그 토시리 미용실, 그 다음에 과학 실험실 토시리 두 세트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스노클링 도콩이 한 세트, 요거는 물총놀이 삐 도무송 두 세트, 또 빵집 도무송 두 세트랑 그 다음에 유치원 흑임자 도무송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푸딩 슬퍼피 두 세트, 수수 겨울 수수 도무송 두 세트랑 가을 수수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고, 그 다음에 여름 수수 그리고 봄 수수까지 이렇게 두 세트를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드레스룸 로비어 두 세트가 들어가고, 요거 보드도 두 세트를 넣어드렸고, 두부 name tag 한 세트, 그 다음에 이런 두부가 한 세트가 더 들어가고, 드레스룸 로비어 두 세트, 그 다음에 탐정보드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시험마키님 출처 B, 그 다음에 이런 보드 한 세트, 다리님 출처 B, 그리고 이렇게 리틀마망구님 출처 이렇게 엄청 귀여운 B 하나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시험마키님 출처 이런 로비어랑 그 다음에 옌솔님 출처, 그리고 영원님 출처랑 이거는 찌찌 도무송, 그리고 뽀글님 출처 로비어랑 그 다음에 목욕 메모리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보리 미니 떡매들이 세 세트 들어가고, 앨리스 보리 미니 떡매도 한 권씩 넣어드렸고요. 조스님 출처 크리미 도무송 한 세트, 그 다음에 이런 메모리랑 이거 로비어 한 세트, 그 다음에 이런 로비어 라벨지도 한 세트를 넣어드렸고, 시험마키님 출처 로비어 인스 한 세트, 브라운샵님 출처 초밥두부, 그 다음에 이런 뽀두, 이런 두부까지 이렇게 들어가고, 이거 로비어, 빈님 출처, 그 다음에 이런 도넛 두부 한 세트, 시험마키님 출처, 트리문구점님 출처, 요거는 해설님 출처랑 뽀뽀민문구님 출처 이렇게 해가지고 도무송들이 여기 들어갑니다. 포카에다 다 이렇게 이쁜 것만 넣어드렸는데 이거 여운양, 그 다음에 이거는 본인 언니 출처로 알고 있는 B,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말랑이랑 미키님까지 해서 이렇게 포카들이 지금 들어갑니다. 요 스위티즈 일기장 떡매인가? 이렇게 미니 떡매들이 들어가고 너무 이쁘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사카스이 퍼피, 그 다음에 요런 모찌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로디어 그 미니 떡매까지 해서 이렇게 미니 떡매들이 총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구성 소개는 끝이 났고요. 이렇게 이거 덤수봉도 이렇게 빵빵하게 한번 챙겨보았고 어, 이런 뻥이요 과자 하나, 그 다음에 이렇게 물티슈 하나가 들어가고 이렇게 먹거리까지 같이 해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박댕정님 구성 영상이었습니다.